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혹시 스마트폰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시나요? 무슨 일에 집중을 할 때 휴대폰 알람 소리가 나서 집중하던 걸 멈추고 핸드폰을 들여다보다가 sns, 유튜브 등 이것저것 확인하면서 시간이 엄청 지난 걸 확인했는데요. 중간에 흐름이 끊기니 산만해져서 하던 일이 집중도 안 되고 능률도 떨어짐을 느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들도 주지만 너무 많이 사용하게 되면 우리에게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KJ book reading 시작합니다. 에스엔에스는 가족, 친구, 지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접근 가능하고 편리한 방법을 제공한다. 하지만 평소 불안하고 자신감이 부족한 사람은 sns 때문에 우울해질 위험이 상승한다. 다른 사람의 삶에서 신중하게 선별된 이미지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부러움, 부적절함, 낮은 자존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 왜냐하면 내가 무엇을 하든 나보다 더 잘하는, 더 멋진, 더 성공한 누군가가 있기 때문이다. 어쩌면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닐까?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동안 우리의 관심은 지속적으로 분산되고 알림과 메시지에 휩쓸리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알림들의 강한 유혹을 느끼고 이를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이러한 분산된 관심은 우리가 작업에 집중하는 능력을 해칩니다. 또한 스마트폰은 빠른 정보 접근을 제공하고 우리의 지식을 즉시 확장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편리성은 우리의 사고를 표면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우리는 일상적인 과제를 완수하기 위해 깊은 생각이나 사회적으로 일상의 문제 해결 능력이 필요하지 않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집중력을 감소시키고 표면적인 사고에 의존하는 경향을 가져옵니다. 젊은 세대들은 디지털 환경 문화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접촉보다는 늘 디지털 기기를 이용하고 어려서부터 대화나 통화보다는 문자를 주고받는 소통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비대면 소통을 선호하는 젊은 세대들이 많아지고 사회는 급속도로 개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은 한 자녀 가정에서 자라 각자의 개인화를 중시받으면서 자라고 있고 과거에 비해 사람들과의 접촉의 빈도가 떨어져서 사람들과의 자극이 주어지지 않아 공감 능력이 발달하는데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공감을 하고 시간을 들여 상대를 이해하기보다는 엠비티아이를 물어보는 것처럼 상대를 빨리 파악하는 게 익숙하고 사람들과의 접촉 감소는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더 느끼게 할 것 같습니다.
이상 스마트폰을 장기간 노출하면 어떤 악영향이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스마트폰은 우리의 일상을 유익하게 해주는 도구이지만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절제와 균형을 유지하면서 적절한 접근 방식을 찾아나가는 게 어떨까요?